안녕하세요. 한국어 강사 서은진입니다. 오늘 한국어 TOPIK 이 쓰기 오십이 번 문제 시간입니다. 오십이 번 문제는 서술문 완성하기입니다. 먼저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오십이 번 문제 어떻게 풀면 좋은지 푸는 방법을 설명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오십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십이 번 칭찬은 아이들 교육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칭찬이 뭐뭐 기억 너무 자주 칭찬을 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아이들이 칭찬에 익숙해지면 칭찬을 받지 못할 때 뭐뭐 니은 이러한 불안감이 계속되면 칭찬에만 의존하게 되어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 네, 이렇게 두 개의 문제가 있고, 어, 하나에 오 점, 오 점. 그래서 토탈 십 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푸는 시간, 해결하는 시간은 오에서 육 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이 문제를 읽어봤는데 단어나 문법은 사 급, 오 급 수준의 단어나 문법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단어 공부 또 문법 공부도 많이 해야지 오십이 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설명하겠습니다. 우리가 오십일 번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지난 시간에 했는데 그거하고 똑같아요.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푸는 시간은 오 분이나 육 분이 좋다고 했는데 오 분이면 더 좋겠죠. 그럼 주의점 네. 일 번이 서술문 쓰기. 네, 이것은 문장을 보면서 문장의 마지막에 어떻게 썼는지를 잘 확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대부분 오십이 번 문제는 다 이렇게 서술문으로 써요. 그래서 미친다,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없다. 네, 요거를 잘 맞춰서 이 문장을 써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접속사를 확인하자. 접속사, 그것은 그러나, 그리고 그래서, 그런데 요런 단어를 접속사라고 하고요. 가로에 앞이나 뒤에 이것이 있는지 잘 보고 있으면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게 좋겠죠. 네, 요게 보니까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나가 있으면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은 서로 반대의 의미의 문장이 있겠죠. 그리고 삼 번 지시어를 확인하자. 지시어, 어, 단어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이, 그, 저, 뭐 그때, 뭐 요런 말이거든요. 그럼 여기 가로에 앞 뒤에 요런 지시어가 있는지 볼게요. 니은은 뒤에 이러한, 네, 이런, 이런 지시어가 있죠. 요거를 있으면 요렇게 체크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호흥 문법을 확인하자. 문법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호흥은 좀 언제나는 아니지만 거의 항상 같이 나오는 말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왜냐하면으로 시작을 하면 그 뒤에는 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아무리가 있으면 뒤에는 아어 해도가 있는 게 좋고, 동사 는 대가 있으면 뒤에는 도움이 된다, 좋다, 이런 말을 함께 쓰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걸 호흥 문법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여러분이 많이 문법을 보거나 문장을 보면 아, 이거를 캐치하기가 더 쉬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오 번은 괄호죠. 요 괄호 뒤에 마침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자. 대부분 이 뒤에가 마침표 이렇게 끝나는 문장일 수도 있지만 가끔은 끝나지 않고 문장을 연결하는 뭐 요 앞에 이렇게 뭐 칭찬을 하면 이렇게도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마침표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도록 하세요. 네, 요런 거를 주의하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데, 선생님 생각에는 제일 중요한 것은 단어예요. 단어와 또 이런 사 번의 호응 문법. 요거를 모르면 문장을 보고 의미를 모르면 전혀 해결할 수 없고요. 또 이렇게 문법을 모르면 문장을 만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단어 연습도 아주 중요하다입니다. 그럼 우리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칭찬은 아이들의 교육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아, 여기 그러나가 있다. 체크했고요. 칭찬이 항상 뭐뭐뭐. 너무 자주 칭찬하면 오히려 반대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칭찬은 어 잘했어, 똑똑하네, 예쁘네 이런 말을 해주는 게 칭찬이죠. 이것은 교육에 좋은 영향을 미쳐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가 있으니까 칭찬이 항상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아니죠. 네, 그런 의미가 돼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다가 아니에요. 그러나가 있어서. 그리고 너무 자주 칭찬하면 반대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고 했죠. 이것을 보면 긍정적인 요, 기역에 들어가는 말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다. 이것은 아니다예요. 근데 요거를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되죠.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 항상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역의 문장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읽어볼게요. 너무 자주 칭찬하면 오히려 반대로 부작용, 나쁜 결과가 생길 수 있다. 아이들이 칭찬에 익숙해지면 칭찬을 받지 못했을 때 뭐뭐뭐 다. 네, 여기도 이제 끝나는 거고요. 그러나 이러한 불안감이 계속되면, 오, 여기 이러한 불안감이 있네요. 네, 이 불안감. 그러면 아마 이 불안감이라는 단어가 앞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런 불안감이 계속되면 칭찬에만 의존하게 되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요 이러한 불안감을 요 앞에 가로에 한번 사용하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사용해서 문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이들이 칭찬에 익숙해지면 칭찬을 받지 못했을 때 불안감. 네, 칭찬 못 받으면 불안감. 감, 불안감 뒤에는 어떤 동사가 좋아요? 불안감이 있다도 괜찮지만 불안감을 느낀다. 어, 느끼다, 느낀다 라고 하는 게 좋아요. 감은 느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느낀다. 이렇게 문장을 완성하면 됩니다. 네, 지금 선생님이 문장을 풀 때 요렇게 그러나 뭐 이러한 요런 거 잘 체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문장에 이런 마침표 부분을 생각을 했고, 이 대부분을 보니까 요 단어들 있죠? 긍정적인 영향, 불안감, 이 문장 안에서 찾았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문제를 해결할 때도 오십일 번하고 똑같게 요 문장 안에 있는 단어를 이용할 수 있으면 이용하는 게 좋아요. 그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그렇게 하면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된 문법은 사실은 이거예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다, 아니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만들어야 하는데 사실은 요 가로 안에 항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끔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도 있고 또 가끔은 미치지 않을 때도 있다예요. 네, 그러니까 항상 미치는 것은 아니다예요. 그러면 요게 문법이에요. 그래서 요 문법으로 사실은 우리는 이렇게 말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한국 음식이 항상 매운 것은 아니다. 요거 형용사죠. 그래서 매운으로 했고요. 한국 음식이 언제나 매운 것은 아니죠. 안 매운 음식 있고 매운 음식이 있다예요. 근데 요 subject 이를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요. 한국 음식이라고 해서 다 매운 것은 아니다. 한국 음식이라고 해서 다 매운 것은 아니다. 요렇게 바꿔서 말을 해도 돼요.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 위에처럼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요 문법을 또 아셔야지 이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십이 번 문장을, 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그러나 이러한 이런 단어들을 이용을 하고, 그리고 이런 문법, 네, 이런 문법도 알아야겠죠. 이런 문법을 생각을 해서 해결을 해야 합니다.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단어 많이 외우시고요. 이런 문법 연습도 좀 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오십이 번 문제 어떻게 해결하는지 선생님이 좀 설명을 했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새로운 문제로 같이 문제 풀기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